네, 안녕하세요. 잘될 거야. 안전, 안전 운전하십시오. 리얼드입니다. 네, 오늘은 9월 28일 수요일, 네, 5시 10분입니다. 여기는 풍덕천동이고요. 어, 방금 한꺼번 운행했습니다. 네, 퇴근 차 막히기 전에 운행을 완료했습니다. 네, 여기는 수지구청 뒤에, 어, 레미안 아파트고요. 제 뒤는 눈썹 꽃길입니다. 눈썹 꽃길. 어, 오늘은 전동휠 관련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전동휠을 거의 3 년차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배터리를 한 번도 방전을 안 시켜가지고 배터리가 빵빵합니다. 아직도 견딜만한데, 제 거는 V10F거든요. 인모션 V10F. 근데 이게 네제 모델은 인, 인모션 V10F입니다. 네. 이게 지금 3년차, 3년차 됐고요 어, 되게 슬림합니다. 슬림해요. 네, 보시다시피 되게 슬림해가지고 무게는 20kg 밖에 안 되고 해서 잘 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단점이 겨울에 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배터리가 조루입니다. 조루. 네, 그러니까 배터리가 금방 소모가 돼요. 그러니까 가을 봄까지는 괜찮은데, 겨울에 영하로 떨어지면 모든 전동이리 마찬가지지만 특히 요게 배터리가 배터리 빼곤 다 좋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조릅니다. 네. 그래서 아, 앞으로 전동기를 어떤 걸로 바꿀까 제 생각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거는 네, 제, 제 전동휠은 진짜 그 16인치, 16인치이면서 어, 광폭 타이어라 테슬라보다는 좀 낫습니다. 네, 승차감이 조금 낫고요. 저는 이제 저 보정동, 보정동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날씨 좋고 이렇게 할 때는 제가 좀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서스 있는... 서스 있는 휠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가지고 서스 어 있는 휠을 많이 알아봤는데 서스 있는 휠이 그 요즘에 나온 휠들이 그 18인치도 있고 19인치도 있고 또 무게가 거의 30kg 가까이 되니까요 이게 좀 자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 대리기사로서는 약간 약간 무거운 감이 있어요 그래서 서스들이 어 최근에 나오는데. 잔고장이 많더라고요 잔고장이 많았고 근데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뻥크난 거하고 발판 좀 부서진 거 말고는 거의 잔고장이 없고 돈이 많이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뭐 메인보드 나갔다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라이트 나갔다 이런 고장이 났던 분들도 많고 그래서 지금 마땅한 전동이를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게 좋을까 계속 알아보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매장에 한번 가가지고 어, 한번 알아볼 생각입니다. 네. 네, 현재 시간 8시 40분이고요. 여기는 위례입니다. 네. 방금 커피 네 컴포즈 커피 네, 하나 뽑아서 이제 커피 마시면서 대기할 거고요. 어, 저는 전에는 전동이를 구입할 때 제일 중요했던 게 생각했던 게 안정성, 주행의 안정성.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너무 바퀴가 작으면 웬만한 턱에 다 걸려서 넘어져요. 그래서 타이어가 16인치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요즘 전동기는 거의 16인치 이상, 거의 17, 18인치, 뭐 19인치 또는 22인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는, 그, 그거는 이제 의미가 없어진 것 같고, 그래서 새롭게 생각하고 있는 게 방수성입니다. 방수성. 안정성, 방수성, 그 다음에 지속성. 배터리 지속성. 예를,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배터리가 겨울철에 너무 광탈이다 보니까, 배터리가 너무 약해요. 그래서, 배터리가 좀 오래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다 보니까 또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 방수성도 중요한데, 배터리 밧데리 지속성, 배터리가 오래 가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겨울에는 광탈이 돼가지고, 배터리가 금방 소모돼서, 일을 할래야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좀 오래 갔으면 좋겠고, 배터리가 오래 가면은, 그, 휠이 커지면서 무게가 많이 나가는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무게는 30kg 미만, 또는 28kg 미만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이제 적재성, 휴대성, 그 다음에 방수성, 배터리 지속성, 그 다음에 이 방수가 되면, 그래, 이게 화재 폭발 위험도 좀 적어지고 하니까, 안정성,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만족할 수 있는 휠이 과연 뭐가 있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그 관련된 어, 전동휠를 찾아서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궁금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또 전동휠은 야간에 야간 시안성이 좋아야 됩니다. 후방, 그 다음에 측방, 그 다음에 전방 라이트, 라이트까지. 안전하면은 더더욱 좋죠. 그래서 어, 야간에도 화려하지 화려하면서 안정적인 라이딩이 가능한 그런 휠, 그런 휠이 있을까요? <laughs> 그런 휠이면은 좋겠죠. 좋을 겁니다. 네. Try to play, but you never never gonna be me 희한소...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and stained from deep blue See me, but he ain't sprayed Through the chain, go free me looking for change, looking for pain pulling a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rearrange I'll be the best above all the rest Put me to the test and Expect nothing less, you check as I'm chess. What's happening next year? He got the venom, a tangible weapon, no coming in a second. This life is a lesson. He got a new engine from penance a blessing, new focus, no guessing, just an obsession. All in this possession. You got the retention, i even leave an impression. And take a redemption. Just kill no discretion. Your mind is a weapon. 11 11 it's time for progression. oh Could try to play it, but you never tell it. I took you 중요한 게 이유가 있는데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면 진짜 불안해서 못 갑니다 네. 그리고 좀 빨리 가려고 해도 못 가요 라이트가 없으니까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오늘 그 전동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무게 무게 때문에 제가 아시는 분도 무게 때문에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그, 지금 일을 잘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늘어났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무게도 중요하고, 또 바퀴 크기도 중요하고, 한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제가 느끼는 거는, 배터리 지속성. 어디 어디를 가야 가든지, 배터리 방전 걱정 없이, 복귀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래야 또, 콜도 잡을 수 있으니까요. 네, 예. 그리고 우리 어, 사무실에서 해주신 게 부탁한 게 있는데요. 어, 부탁을 해준 게그 로지 건당 보험 가입하신 분들 10월 7일까지 10월 7일까지 갱신 기간인데 그월 보험이나 일 보험 가입하신 분들 건당 보험이 아닌 월 보험이나 일 보험 가입하신 기사님께서 잘못 눌러가지고, 갱신을 눌러서 지금 어, 오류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보험이나 어, 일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건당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어, 갱신을 하지 말, 말아달라 하는 그런 공지 부탁이 있었습니다. 네. <목소리>